한번애 물어봐. 센스 있는 수동 설정. 챕터 사. 수동 설정. 조리하고자 하는 위치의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뉴 버튼 또는 화살표 버튼으로 수동 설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시간 온도 조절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시 단위의 조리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눌러서 분 단위를 변경해봐요. 시간을 변경할 땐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세요. 조리 시간 설정 후 시간 온도 조절 버튼을 다시 누르면 조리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화살표 버튼으로 온도를 설정해주세요. 조리 온도까지 설정했으면 시작 보온 버튼을 눌러주세요. 쉽고 간단하게 수동 설정 완료! 수동 설정일 때는 기본 조리 시간이 삼십 분이에요. 설정 가능 시간 범위와 조리 온도, 보온 시간까지 확인하고 원하는 대로 설정하세요. 모르는 게 있다면 언제나 한번애.